프라하에 혼자 왔습니다. 누구와 함께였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었지만 혼자라서 가능한 순간들도 분명 있더라고요. 치즈튀김, 겉은 바삭하고 안은 부드러운데 고소한 맛에 괜히 기분이 좋아졌어요. 꼴레뇨는 보기보다 부드럽고 맥주와 함께하니 한 끼가 꽉 찼습니다. 혼자서 이걸 다 먹을 줄은 몰랐지만요. 체코 맥주는 싸고 풍미는 더 깊어요. 여행 중에 맥주 한 잔은 어쩌면 위로처럼 느껴지기도 했고요. 걷다가 만난 굴뚝빵 아이스크림, 계피향 도넛에 라즈베리 아이스크림을 올린 조합인데 달콤한 맛에 순간 어린아이가 된 기분이었어요. 프라하성까지 이어지는 길은 조금 힘들었지만 발걸음은 멈출 수 없었어요. 이 도시는 천천히 오를수록 더 깊이 보이더라고요. 붉은 지붕들과 천천히 흐르는 강, 그 풍경을 바라보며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. 까렐교 위를 혼자 걷는 밤, 사람들 속에 있었지만 조용히 나만의 속도로 걸었어요. 혼자라는 이유로 망설였지만 그래서 더 기억에 남는 여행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참 괜찮은 하루.